직업군인으로 가금이 감당이 안 돼서 멈췄어요. 어? 직업군인분 저한테 한번 보내보십시오. 그 나라를 지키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한번 계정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봉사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솔저님 저한테 한번 줘보시죠. 미국에 가면은 되게 이 군인들한테 대하는 이 시민의식이 상당히 좋아요. 그 왜 그러냐면은 이 사람들은 자기들을 희생해서 나라를 지킨다는 거. 더군다나 직업군인 혹 자들은 철밥통 들어갔다 생각할 수도 있으나 그 박봉에 쉽지도 않은데 갑자기 직업군인들 카톡이 이빠이 오거든요. 방위는 방이요? 사실 직업에 귀천은 없지만 보직에 귀천은 있을 수 있잖아. 개인적으로 좀 그렇네. 어, 방위도 나라를 지키시는 분들이긴 하죠. 저 근데 인증 좀 해주세요. 뭐 군복을 찍은 사진을 보내주든가 뭐 뭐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가 그냥 말로만 직업군인이라고 믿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여러분? 솔저님 인증을 좀 해주시죠. 어? 왔어요. 공무원증이면 뭐죠? 이거 군무원인가요? 이거는 뭔지 혹시 아시는 분 있나요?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인데 이거 병장 마크 아니야? 근데 증이 이렇게 돼 있어. 이거 뭔데? 군무원은 공무원이잖아. 근데 이 밑에 짝대기 네 개는 병장 아니야? 팔십칠 년생이면 저보다 동생이긴 하네요. 당첨! 솔저님 접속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증 완료됐고요. 나라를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더군다나 계급도 높으신 것 같은데. 군인은 전투민족으로서 과연 어떤 정도의 계정을 가지고 게임을 하고 있는지. 장비도 좋고 막 이런 거 아니야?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리세도 많이 하셨고요. 리세를 번호를 붙여서 김후방처. 무서우신 분인데? 아, 되게 무시무시한 곳에 계시는 것 같은 느낌인데. 직업과 똑같게 솔저라는 아이디를 갖고 계십니다. 오 축복받은 기사난에게 투구, 육성자, 유희장, 육경가. 일단은 자, 우리가 그 늘 검증하는 피브이피북 한번 들어가 볼게요. 선도부랑 싸우고 계시네요. 아, 선도부가 막피예요? 와, 역시 군인. 막피랑 싸우는 우리나라를 지키는 사람처럼 서버를 지키는 남자. 봅시다. 어떤 상황인가. 우리나라를 지킨, 오우 씨, 전설 많은데? 이 정도면은 그래도 열심히 하신 거 아니에요? 전설이 열다섯 개면은 상당히 꽤 많은 편이시라고 하네요. 어? 전설 하나 더 있으면은 이거 신화도전 되는 거 아니야? 그 솔저님 특별히 좀 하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 과금은 멈췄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거에 비해서 많이 돼 계신 것 같고 패키지는 아예 안 사시네요. 솔저님 혹시 뭐 원하시는 거 있으세요? 하나 뽑음 전설 및 신화여서. 자, 봅시다. 이거 두 개에서 만약에 하나라도 나와주면은 가능하다, 아우츠가 있다, 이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패키지 중에 좀 좋은 거 한번 봅시다. 이거 사서 일단 요거 스물다섯 개 일단 한번 해보고 맛보기로 여러분 응원 좀 해주십시오. 뭔가 또 좋은 선물 하나 해주고 싶은데 제가 뭐 큰 거 드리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 저녁에 또 기분 좋게 누군가의 행운을 바랄 수 있다면 갑니다. 영웅이라도 하나 생으로 준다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영웅은 잘 뜬다고? 어? 영웅 하나 나왔어! 좋아. 하나만 더! 안 되나? 욕심인가? 아, 좋습니다. 일단은 영웅 하나 나왔거든요? 어쨌든 저쨌든 그래도 별것 아닌 이 미천한 방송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형님, 쌍조 형님들 방송에서 그분이시잖아? 그죠? 저도 방송하면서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소통하고 말하고 떠들고 하면은 즐거운 것 같아요. 어! 영웅 세 마리가 나왔어요! 이러면 전설 도전 가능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잘 나온 거죠? 일단은 다 확정 받겠습니다. 전체 선택. 설마 컬렉이 안 올라갔죠? 가능합니다. 아, 이트는 안 되네. 이트가 하고 싶은데 방법이 없나? 어, 나 화면이 멈, 멈췄어. 왜 이런 거야? 저 이거 화면이 어두워졌는데 왜 이런 걸까요? 신화를 주려고 리스를 하라고 시키는 건가? 하겠습니다. 간다. 그러니까 들어있는 것 같아. 원래 제가 일 트는 안 될 줄 알았어요. 일 트는 안 될 줄 알았고 이제 이 트째 다같이 좋은 마음으로 전설업 한번 눌러주시죠. 십일 퍼센트 한 번만 신화 try까지만 한번 해보게. 하나 줄 때도 됐잖아. 리모컨도 눌러줬는데. 쓰리, 투, 원, 고! 제발! 어! 왔죠? 여러분들의 원기옥에 힘입어 전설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거 혹시 중복 맞아? 이거 없는 거야? 사고야 지금? 다시 뽑기 누르라고? 형님 어떻게 할까요? 이거 확정하셔도 괜찮겠어요? 형님 원하시는 대로 해드릴게. 그럼 우리 기분 좋게 전설을 선물한 기념으로 전설 그냥 주고 살짝 발을 좀 빼볼까요? 좋습니다. 형님 어쨌든 제가 전설까지는 어떻게 해드렸으니까 축하드립니다. 그 나라를 지키느라 불철주야 고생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또 좋은 분한테 좋은 선물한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